청년에게 힘이 되는 국회. 2017년 9월 청년 실업 문제 해소와 청년 채용 분위기 확산을 위해 대한민국 국회와 정부가 공동 주최하는 청년 일자리 박람회가 국회 잔디마당에서 열립니다. 2017 대한민국 청년 일자리 박람회. 올해로 3회째를 맞이하는 대한민국 청년 일자리 박람회에는 200여 개 국내 유수 기업이 참여해 2천여 개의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채용 면접과 상담이 진행되는 채용관, 취업 노하우, 현장 매칭이 이루어지는 취업 컨설팅관, 인사 담당자의 기업 소개가 이루어지는 채용 설명회관 등 다양한 취업 관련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청년들의 열정과 역량이 모이는 곳, 2017 대한민국 청년 일자리 박람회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